사일오 총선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서울 강서갑 선거구 역시 주요 후보들의 대진표가 완성됐습니다. 현역 의원을 꺾고 본선에 오른 강선우 예비후보와 십팔 대 국회의원이었던 구상찬 예비후보가 본선 대결을 펼치게 됐습니다. 김대우 기자가 보도합니다.
더불어민주당 강선우 예비후보는 경선에서 현역 의원을 이기는 돌풍을 일으켰습니다. 칠십팔 년생인 강 예비후보는 미국 위스콘신 주립대에서 가족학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. 미국 사우스다코타 주립대 교수로 활동한 바 있으며 당 상근 부대변인을 역임했습니다. 강 예비후보는 강서 지역을 변화시키고 발전시키겠다는 포부입니다.
늦게 온 만큼 두 배, 세 배, 열 배로 노력하겠습니다. 저를 환영해 주신 그 마음의 무게 무겁게 받아들입니다. 어, 제가 본선에서 우리 민주당이 강서갑을 수성해냄으로써 강서갑의 발전과 변화를 확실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미래통합당 구상찬 예비후보는 관록을 앞세워 국회 재입성을 노리고 있습니다. 구 예비후보는 오십칠 년생으로 동국대학교 대학원에서 체육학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. 동아대 국제대학원에서 겸임교수로 활동했고 십팔 대 강서갑 국회의원과 상하이 총영사를 지냈습니다. 구 예비후보는 이번 총선을 통해 현 정권을 심판하겠다는 각오입니다.
무능하고 무지하고 무대책인 이 문재인 정권을 심판해야 합니다. 이번 총선은 나라를 구하는 심정으로 선거에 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것은 나라가 아닙니다. 국민들에게 마스크 한 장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나라가 나라입니까?
돌풍의 강선우 그리고 관록의 구상찬. 이십일 대 강서갑 국회의원 배지를 거머쥐기 위한 이 둘의 치열한 대결이 시작됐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김대우입니다.